콘돔을 끼는 건 13초가 넘어가면 안 돼.
둘 다 안다고 그날 해야 되는 거.
어차피 벗길 거잖아.
아, 그건 맞아.
혓바닥 이렇게 빼놓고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돼. 진짜.
자취방!
모텔.
호텔!
모텔.
아, 모텔? 그 지나가다 있는 그 모텔?
근데 요새 모텔도 어플이 얼마나 잘 돼 있어. 초특가 땡땡땡 싸고 좋은 데 많거든.
첫 경험은 진짜 최대한 아름다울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. 첫 경험이 아름다우면 다음도 하고 싶어지고 좀 더 과감한 플레이도 하고 싶어지고.
집에 맛있는 거 있는데 먹고 갈래? 넷플릭스 틀고 이렇게 붙어 있다가 아이쿠 하고 끝까지 가는 그 간질간질한 맛이 있다.
불타오르는 20살인데 장소를 가릴 필요가 없어. 솔직히 자취방, 모텔, 호텔? 무의미하다. 그냥 야생이야.
나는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집 가훈이 먼저 떠올라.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말자. 어차피 나중 가도 씻어야 되는데 분위기 탄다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키스를 해.
맞아.
상대방 막 고춧가루 넘어오고 막 콩나물 막 넘어오고 이러지 말자 이거야. <laughs>
진짜 무조건 남자가 먼저 씻고 나와야 되는 게,
남자가 준비할 게 좀 많아.
먼저 샤워하면서 물 온도 다 맞춰두고.
볼일 볼 수도 있으니까 무드 있는 노래 좀 크게 틀어주고, 그동안 이제 나는 넷플릭스 쫙 한번 훑고, 아 요게 약간 섹텐에 좋겠다. 그래서 딱 나오면 왔어?
아, 맞지, 맞지. 타이밍이 못 잡겠다면 이렇게 급한 척을 해. 이렇게 다리를 모아. 아! 이런 다음에 이렇게 뛰어가면 되거든.
아니 뭐 어디다 숨기려고. <laughs>
콘돔은 미리 내가 아는 장소에 숨겨놓는 게 맞다고 생각해.
맞다, 맞다. 근데 남자는 사랑을 받으려면 일단 철저해야 돼. 방에 들어가자마자 스캔을 해야 돼. 그리고 어디다 숨겨놔야지? 스캔해. 티나면 안 돼. 그냥 눈치로. 가장 베스트는 베개 밑이야.
베개 밑에 미리 넣어놔. 손이 자유로워질 때 이제 뒤로 가는 거야. 내가 이제 준비를 해주는 거지.
휴대폰을 덮어놓고 그 밑에 콘돔을 깔아놓아.
바로 사서 쓰면은 비닐 진짜 안 벗겨지는 거 알지?
아, 맞아.
침대 위에서 진짜 이럴수록 되게 추해. 미리 콘돔 사가지고 비닐도 다 뜯겨놓고 박스에서 꺼내면 와랄라 나오거든? 그것도 미리 하나하나씩 뜯어놔가지고.
근데 그게 아니라면 진짜 숨길 데가 없다. 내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속옷 안에 넣어놓는 거 어때? 그냥 개인적으로 뒤를 추천합니다.
첫 경험이라서 좀 어려울 거야.
어쩔 수 없어. 태어나서 콘돔 처음
하늘이 중요한 순간마다 도와주질 않아요. 맞아. 분위기 달아오르는데 막 콘돔은 껴야 되고 콘돔 끼는 거에 집중이 되겠냐고. 분위기의 법칙에서는 콘돔을 끼는 건 13초가 넘어가면 안 돼. 13초가 넘어가는 순간 여자친구 잔다 진짜로 옆에서.
자연스러운 방법은 많이 해봐라. 많이 껴보고
그날 쓸 제품 미리 사서 한번 연습해보고, 근데 이제 얇은 게 최고다.
그냥 외박을 오케이 하는 순간 남자들은 긴장을 해. 뭐,
이날 여행을 가기로 했어. 아, 오늘이구나.
오늘이구나.
둘 다 안다고 그날 해야 되는 거.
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. 맞아. 여자친구가 나 오늘 집 안 갈래. 아, 이러면 어쩔 거냐. 그러니까 남자는 항시 이게 눈 부릅뜬 다음에
계속 센서를 켜놔야 되는구나.
센서를 켜놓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. 그게 남자야.
그 아침에 샤워를 하잖아. 데오드란트 필수, 음똥내 제거제 필수.
옷부터 약간 섬유유연제 잘 먹은 거 이렇게 맡아보고 향수 샤워 한번 해주고, 양치를 한 나는 7분 해. 7분. 혓바닥 닦아야 되는 거 알지?
혓바닥 이렇게 빼놓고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돼. 진짜.
이 소리 나야 돼. 이 소리 나야 돼.
좀 씻어. 왜 이렇게 안 씻으려고 하는 거야?
좀 씻으라고 너네들!
씻을 때도 호텔에 있는 그런 거 쓰지 말고 냄새 좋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사가지고 좀 좋은 거 바르고.
마인드 컨트롤. 남자가 진짜 걱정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. 비행기를 타고 홍콩으로 가야 되는데 부산에서 막 추락을 해.
이륙이라도 하면 다행이야.
이륙이라고 하면 다행인데
<laughs>
예, 박수도 손뼉이 맞아야 소리가 더 크게 나잖아.
어떻게? 이렇게.
하다 보면 딱 맞는 순간이 와. 아, right there 하는 그때 이제 아, 나 거기 좋아라고 직접 말하는 것보다는 소리를 좀 더 크게 내주거나
나 놀랐잖아. 나 놀랐잖아.
싹 다 필요 없고 양치만 좀 깨끗하게 해줬으면 좋겠어. 분위기가 달아올라가지고 서로 막 키스를 하다가 상대방 입에서 이제 내 친구 입으로 깨가 넘어온 거야. 근데 내 친구는 그걸 또 이제 씹은 거지.
리액션을 많이 잘해줬으면 좋겠어. 솔직히 노래도 볼륨 1로 듣는 것보다 100으로 키우는 게 낫거든? 클럽에서 베이스 안 틀어봐. 노잼이야. 베이스를 풀로 올려줘라.
여자가 남자한테 해줬으면 좋겠는 건 칭찬. 한 번이라도 토닥토닥 해주면은 진짜 막 자존감 상승하고.
더 과감하게 나가는 거야 그게.
<laughs> 맞아. <laughs> 첫 번째 본능을 걸러. 그러고 두 번째 본능을 믿어. 그럼 돼. 그럼 맞아.
여자친구가 더 자신의 몸을 더 잘 알 거 아니야. 부탁을 하면 어떨까?
찾아줘. <laughs> 아이, 20살. 나로 일하는 중이야. <laughs>
팔다리 같은 건 어차피 불 끄면 보이지도 않고, 근데 겨드랑이는 필수로 하시는 게.
만약에 너네가 하다가 attention 했는데? 있어 봐. 그럼 이제 그냥 끝나는 거야.
첫 경험인데 그래도 세트는 살짝 예의가 아닌가 싶어 나는. 남자도 솔직히 오늘 것 같은 날에는 엄마가 이제 홈쇼핑에서 사다 준 캘빈 클라인 검정색 입고 간단 말이야. 아, 근데 이거 진짜 뜨끔한 사람 있어. 아, 진짜로.
최대한 섹시한 거.
최대한 섹시한 거.
만약에 안 갖춰 입고 왔다고 딱히 신경 쓸 거 없는 게 어차피 벗길 거잖아.
아, 그건 맞아.
좋아요와 구독!
댓글, 알림 설정까지!
부탁해.
부탁해요.